자, 오늘은 수열의 극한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열의 극한에는 크게 수렴과 발산, 자, 두 가지가 있게 되겠는데요. 자, 수렴과 발산. 자, 오늘 할 내용은 이 바로 수렴과 발산이 무엇인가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수렴을 먼저 보겠습니다. 자, 교과서 11페이지에 있는 생각열기를 한번 먼저 볼게요. 자, 생각열기를 보시면은 일반항이 AN은 n분의 1이라는 수열이 있어요. 자, 이때 1번을 보시면은 n이 1, 2, 3, 4, 5일 때 이 순서쌍을 좌표 평면에 나타내 보자. 자, n이 1이면은 n분의 1이기 때문에 지금 1,1의 점이 찍히겠죠? 자, n이 2면은 지금 2분의 1, n이 3이면은 이 3분의 1, n이 4면은 이게 4분의 1이기 때문에 이 정도. 자, n이 5면은 더 밑으로 내려가겠네요. 자, 이런 식으로 대략적으로 점을 나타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2번이 지금 수열의 극한에 대한 내용입니다. N이 한없이 커질 때 n이 한없이 커진다고 했습니다. 자, 지금 이렇게 그래프의 점을 나타낸다고 했을 때 n이 점점 커진다면은 n이 6일 때, 7일 때, 8일 때 점점 늘어나는 것이죠. 자, 점점 밑으로 내려오게 되겠습니다. 자, 점점 밑으로 내려오게 되는데 어떻게 변하는지 추측해 보자 라고 했죠. 지금 값이 점점 작아지고 있다를 확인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이 수열 AN이 n이 한없이 커질 때 이 일반항 AN의 값이 일정한 수에 한없이 가까워지는 경우라고 우리가 나와 있는데요. 여기서 어떤 일정한 수에 한없이 가까워지는 경우, 지금 현재 n분의 2라는 이 수열은 n이 한없이 커지면은 우리가 0에 가까워지고 있다라고 봐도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이러한 경우를 수열이 수렴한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밑에 예가 또 나와 있네요. 자, 두 개의 수열이 있습니다. AN과 BN. 자, AN이라는 것은 2, 2분의 3, 3분의 4, 4분의 5. 자, n분의 n 플러스 1이라는 일반항을 갖고 있는 수열입니다. 자, 이 수열이 어떻게 그래프로 나타내는지 밑에 나와 있죠. 자, n이 1일 때는 2, 2일 때는 2분의 3, 3일 때는 3분의 4, 4일 때는 4분의 5. 이렇게 점점 줄어드는 감소 수열인데 이게 계속 감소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일정한 수에 가까워지고 있다라는 느낌을 받고 있죠.
자, 두 번째 수열 같은 경우도 지금 1, 2분의 1, 4분의 1, 마이너스 8분의 1, 즉 이렇게 일반항을 갖고 있는 수열인데 마찬가지로 이 점을 찍어보면은 1, 마이너스 2분의 1, 4분의 1, 마이너스 8분의 1, 16분의 1 이런 식으로 왔다 갔다 하고 있지만은 어떤 값에 점점 가까워지고 있다라는 느낌을 받게 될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일반적으로 수열 an이 n이 한없이 커질 때, 자, n이 계속 커질 때 일반항 an의 값이 일정한 수 알파에 한없이 가까워지면 우리가 이 수열 an은 알파에 수렴한다라고 우리가 정의를 내립니다. 자, 기호가 굉장히 중요하겠죠. 그래서 우리가 이 limit라는 기호를 써가지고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자, 수열 an은 어떤 알파의 값에 수렴한다. 이런 식으로 기호로 나타내기로 약속을 하게 되겠습니다. 자, 따라서 아까 위에 예를 들었던 자, n분의 1이라는 수열이 있죠. 자, n분의 1이라는 수열은 n이 한없이 커지면은 0에 가까워지고 있기 때문에 0에 가까워진다라고 쓸 수가 있을 것이고, 자, 아까 여기 위에 들었던 이 an, 자, an이라는 수열은 자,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n분의 n 플러스 1이죠. 이 그래프상으로 확인해 본다면은 이게 점점 1에 가까워지고 있다라는 느낌을 받죠. 그래서 1로 수렴한다. 이런 식으로 기호로 나타낼 수가 있을 것입니다. 자, 이게 수열의 수렴. 자, n이 한없이 커질 때, n이 한없이 커질 때 an 값이 일정한 수 알파에 한없이 가까워지면 우리가 이 알파에 수렴한다 라고 이 수렴을 정의를 내리게 되겠습니다. 자, 수렴값의 계산은 우리가 다음 시간에 자세히 봐보도록 하고 오늘은 그 용어를 중심으로 한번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수열의 발산에 대해서 볼 건데요. 자, 발산은 수렴과 반대입니다. 자, 먼저 교과서에 나와 있는 13페이지의 생각 열기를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반항이 n-1인 수열이 있습니다. 자, 마찬가지죠. 1, 2, 3, 4, 5일 때 이 좌표로 한번 나타내 보자. 자, n이 1이면은 n에다가 1을 대입하기 때문에 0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점이 찍히겠죠. N이 2면은 1, n이 3이면은 2, n이 3에는 3. 자, 이런 식으로 점을 찍을 수가 있습니다. 자, 2번은 n이 한없이 커질 때 일반항 an 값이 어떻게 변하는지 추측해보자. 지금 보니까 일정하게 계속 증가를 하고 있습니다. 자, 아까 위의 상황과 반대되게 어떤 특정한 수 알파에 가까워지는 개념이 아니라 한없이 증가를 하고 있어요. 자, 끝도 없이 증가를 합니다. 자, 이러한 수열이 있겠죠. 자, 예를 들어봅시다. AAN이라는 수열이 2, 4, 6, 8, 2n이라는 수열입니다. 자, 2n이라는 일반항을 가지는 수열이, 자, 마찬가지로 그래프로 나타내 본다면은 우리가 2, 4, 6, 8, 자, 그 다음에 자연스럽게 10, 12 이런 식으로 계속 증가를 하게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 1, 마이너스 4, 마이너스 9, 마이너스 16, 즉 마이너스 n의 제곱이라는 일반항을 가지는 수열인데요. 마찬가지죠. N이 1부터 한번 이제 좌표 평면으로 나타내 보면은 마이너스 1, 마이너스 4, 마이너스 9, 마이너스 16, 자, 그 다음에 마이너스 25. 이번에는 한없이 내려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 그래프에서 우리가 두 가지 예를 봤는데 반대되는 상황입니다. N이 한없이 커질 때, 자, 수렴은 어떤 일정한 값으로 가까워졌는데 한없이 커지고 아니면은 한없이 작아지는 경우, 이런 경우로 우리가 수렴하지 않는다 라고 하죠. 우리가 이 수렴하지 않을 때는 우리가 발산한다 라고 우리가 표현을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수열의 발산의 정의입니다. 수열 AN에서 n이 한없이 커질 때 AN의 값이 한없이 커지면 우리는 AN을 양의 무한대로 발산한다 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반대로 우리가 AN에서 n이 한없이 커질 때 AN 값이 음수이면서 그 절대값이 한없이 커지면, 자, 이게 말이 어렵겠지, 이게 그냥 한없이 작아진다 라고 생각하면 되겠죠. 자, 한없이 작아질 때 우리는 AN은 음의 무한대로 발산한다 라고 합니다. 자, 무한대를 나타내는 기호는 우리가 이 팔자를 거꾸로 뒤집어 놓은 이런 모양이 되겠습니다. 자, 이게 무한대의 기호가 되겠어요. 자, 따라서 발산의 기호는 n이 무한대로 커질 때 an이 발산한다, 양의 무한대로 발산한다, 또는 n이 무한대로 커질 때 an은 음의 무한대로 발산한다, 이런 식으로 기호로 나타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따라서 아까 예로 들었던 이 n이라는 이 수열의 극한값은 우리가 양의 무한대로 발산하기 때문에 그냥 무한대가 되겠죠. 자, 그리고 반대로 우리가 n이 무한대로 커질 때 마이너스 n의 제곱이라는 수열은 마이너스 무한대, 즉 음의 무한대로 발산한다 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양의 무한대로 발산하고 음의 무한대로 발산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렇지 않은 경우가 있습니다. 자, 그렇지 않은 경우가 있는데 자, 예를 들어가지고 아까침에 2n이라는 수열은 양의 무한대로 발산하고 마이너스 n제곱은 음의 무한대로 발산했는데, 자, 이번에는 다른 수열을 봐볼게요. 자, 지금 an이라는 수열은 1, 마이너스 1, 1, 마이너스 1. 자, 마이너스 1의 n-1제곱이라는 이러한 수열입니다. 자, 이 수열은 지금 n이 한없이 커지면은 1과 마이너스 1을 계속해서 반복하고 있죠. 수렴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값에 가까워져야 하는데 어떤 값에 가까워진다는 느낌을 받지 않습니다. 계속 반복만 되고 있죠. 그래서 수렴도 아니고, 자, 아까 발산이라고 했을 때는 무한대로 발산한다, 음의 무한대로 발산한다. 자, 계속 커지거나 계속 작아지거나 해야 되는데 지금 뭐 왔다 갔다 하고 있고 작아지고 커지고 이 개념이 없죠. 자, 그리고 이 bn이라는 수열을 볼게요. 1, 마이너스 2, 4, 마이너스 8. 자, 이렇게 증가와 감소를 왔다 갔다 하는 경우도 있을 겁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이게 계속 한없이 커지는 것이 아니고 계속 한없이 작아지는 것이 아니고 왔다 갔다 하면서 이런 식으로 지금 계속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양의 무한대와 음의 무한대로 발산하지도 않는 경우를 우리가 전문용어로 진동한다라고 우리가 표시를 하게 되겠습니다. 자, 진동한다도 마찬가지로 이 수열의 발산의 한 종류가 되겠습니다. 자, 오늘 배운 내용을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배운 내용, 자, 수열의 극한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았는데요. 자, 수열의 극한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수렴. 자, 수렴의 정의는, 자, 수열 AN에서 n이 한없이 커질 때, 우리가 이 AN의 값이 어떤 특정한 수 알파에 가까워지면 우리가 이것을 수렴한다라고 하고, 자, 두 번째, 자, 발산을 보겠습니다. 자, 발산은 간단합니다. 그냥 수렴하지 않는 것을 발산한다고 해요. 자, 발산에는 세 가지를 보았습니다. 자, 양의 무한대로 발산하는 경우, 그리고 음의 무한대로 발산하는 경우, 자, 마지막으로 진동하는 경우를 보았죠. 자, 예를 한번 들어봅시다. 자, 수렴하는 경우는 an이 n분의 1인 경우, n이 무한대로 커지면은 0으로 수렴을 하죠. 자, 양의 무한대로 발산하는 경우는 아까 예를 들었던 것 중에서 an이 2n일 때 n이 한없이 커지면 이 an이라는 값이 한없이 커짐을 알 수가 있겠죠. 자, 음의 무한대로 발산하는 경우, 자, 음의 무한대로 발산하는 경우 an은 마이너스 n제곱, 아까 봤던 얘가 되겠습니다. 자, 진동하는 경우 우리가 아까 처음에 1과 마이너스 2 계속 왔다 갔다 하는 경우가 있었죠. 마이너스 1에 n-1제곱, 뭐 이런 수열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 수열의 극한의 종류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이 극한값을 계산함에 있어가지고 사실 계산한다는 것은 우리가 무한대로 발산하는 거, 음의 무한대로 발산하는 거, 이런 것들을 계산하는 게 아니라 이 수렴하는 어떤 특정한 값에 대한 계산이 이루어지는 겁니다. 이 계산 과정은 이 다음 시간에 한번 살펴보기로 하고, 자, 오늘은 개념은 여기까지 하고, 자, 과제를 하나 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지금 교과서 15페이지에 있는 내용이에요. 자, 과제를 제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교과서 15페이지에 있는 내용입니다. 자, 활동 1에 보면은, 자, AN이 알파에 수렴하면, 자, 알파에 수렴하면, 자, A 2n-1, A 2n. 자, 이것도 모두 알파에 수렴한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이 A 2n-1, A 2n. 자, 이거 의미하는 것이 이거는 홀수항들을 의미하는 것이고, 자, 뒤에 거는 짝수항을 의미하는 것이겠죠. 왜냐하면은 2n-1이라는 것은 1, 3, 5, 7, 9 등을 이야기하는 것이고, 2n이라고 하는 것은 2, 4, 6, 8, 10이기 때문에 an이 알파에 수렴하면, 자, 홀수항만 모아놓은 것들과 짝수항만 모아놓은 것들도 알파에 수렴한다 라고 우리가 나와 있습니다. 자, 하지만 지금 이러한 과정이 아니라 만약에 홀수항과 짝수항이 각각 수렴하면, 자, 각각 수렴한다면은 과연 원래 수열도 수렴을 할 것인가? 자, 이거는 우리가 성립되지가 않아요. 자, 왜 성립되지 않는지 그 반례가 있습니다. 그 반례가 무엇일까요? 이것이 바로 과제입니다. 어떤 것도 좋습니다. 자, 반례를 예로 들어가지고 구글 클래스룸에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